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는
우리는 소유.
유호입니다.
저는 소유입니다. 유랑은 동갑입니다.
저는 유호입니다. 야소.
왜?
잼못타 오랜만이다.
인정, 크크.
너는 내가 이길 거야.
날
라이벌 같이 하실 분 댓글기.
이기면 고독해줘.
야,
왜?
너 어디야?
초록.
벌써? 너는 유명해지면 뭐 할 거야?
몰라.
나도 그, 그. 떨어짐.
아니? 너 근데 이때
가, 벌써? 같이 가. 너 분량 없어.
괜찮아.
다음 영상 뭐 하지?
라이벌 들고 가자.
오케이? 아, 티샷!
크크, 나는 민트임.
같이 가! 다음 영상에는 내가 이길 거야.
아니, 내가 이겨.
라이벌 다음이다.
어!
내일 뭐 할래?
놀, 놀아야지!
인정. 벌충 기기.
기기.
그 다음 밥 먹자. 어디?
어디,
나는 일 층. 알죠?
알죠? 어? 그?
구독 좀 눌러주세요. 그 다음 너야.
좋아요도,
정우, 너는 커플 유튜브 할 생각 있어?
아니?
나도. 아, 잠깐만, 잘못 말했다. 오케이. <laughs> 나도 없어. 크크.
나,
서.
소,
어디야? 벌써? 아니, 왜 떨어졌어?
나보라.
같이 가자.
응?
백 초만. 오십 초 돼? 오케이. 시작. 해. 아니, 근데 소 취미는 뭐야? 몰라, 크크.
몰라, 크크. 나 근데 진짜 취미도 몰라. 게임 아니야.
자, 이제부터 너가 같이 하는 거야.
응.
야, 소.
왜?
뭐하냐?
나 지금 빡겜 중.
어. 같이 좀 가자, 임마.
응, 싫어.
어이, 나쁜 놈.
나 지금 편하게 게임하고 싶어.
야, 근데 우리 이거 녹화하는 거 만나서 해야 되는데 지금 만나서 하고 있잖아.
어, 그건 맞지.
그러면 라이브는 언젠간 킬까?
응. 그래, 또 만나서 켜야지.
현실 합방 가자.
들어가자.
자, 근데 우리 지금 몇 분 했어?
몰라?
어, 지금 삼, 아이! 어, 뭐야? 나 왜 죽었어?
몰라?
나 왜 죽었냐? 왜 지름길로 가야겠다.
야,
뭐?
니 뭐해?
나 뭐로 지름길.
니 지금 태초 갔냐?
어.
크크.
아니, 떨어졌는데 죽었어, 갑자기. 어.
니 지금은 어디야?
오케이, 지름길 성공. 자, 이제 코딱지야, 코딱지.
응, 깰 수 있어, 그거?
아니, 되겠니? 아!
뭐라고? 왜?
될 줄 알았는데.
죽었니?
어.
죽었다가 살아나니.
다시 간다!
응, 니는 어차피 못 깨. 그거, 그거 유튜버들도 그냥 깬대.
니도 못 깨. 너 이제 어디야?
나 지금, 나 지금 회색.
벌써? 아니, 어떻게 사 분밖에 안 했는, 아니, 곧 있으면 오 분인데, 오 분, 오 분 정도밖에 안 했는데 벌써 회색이라고?
어, 마시. 살뻥이야, 내가 좀 거짓말을 쳐.
너네 너무 쳤잖아요.
나 지금, <laughs> 나, 나 지, 나, 나 지금 초록색이야.
평왕님도, 평왕님도 한 육 분 정도인데. 아닌가? 왜 떨어졌어? 왜
나 거짓말이라고 했잖아.
아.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는 무슨 라이벌 챌린지 하면서 해볼까?
어?
무, 무작위전?
그러죠? 아니?
아니면은 그거 모드만, 모, 랭크로 실버까지 가기? 참고로 저희는 브론즈 쓰리입니다. 초보라고 하지 말아주세요. 저희 원래 초보니까요. <laughs>
만약에 님, 어, 오토킵에 님보다 잘하는 사람.
난 얘가 오토키면 쟤한테 발려요. 저한테 발리죠, 쟨. 그냥.
뭔 소리야, 쟤, 내가 오토킵이면 너네 싹
얘 카타나로 나한테 발려요.
바주카포 들면 되잖아. 응?
그러면
아레나에서. <laughs>
<laughs> 어, 난 그러면 어,
응. 칼자하면 너 발리잖아.
아니?
화염병, 씨포하면 너 말리잖아.
아니? 아니? 바주카의 미래무기 수류탄 발사기 할 건데? <laughs> 어때?
그러면 뭐해, 어, 화방 될 건데. 날려버리고 땅.
그러면, <laughs> 나는 미니건 들게.
그럼 나 카타나 들게.
그럼 나는 하얀 마석이 들게.
그럼 나도 하얀 방색이 들게.
그럼 엑소건, 엑소건 들게.
그럼 나는, 그럼 나는,
어.
어, 어떻게 할게.
난 그러면 <laughs> 카타나 들게.
그럼 나는 바주카포 들게.
아니, 잠만, 우리 근데 잼못타 중인데? 어, 죄송합니다. 저희끼리 얘기를 좀 많이 했네요.
<laughs> 맞아요.
아니, 나 근데 왜 이렇게 많이 떨어졌지?
몰라?
너 때문이잖아.
너 지, 너 지금 어딘데?
나 지금, 이제 삼 층이야.
삼 층?
예.
음, 너 왜 이렇게 못해?
너무, 너보단 잘할 거야.
근데 왜 파랑이야?
어, 실수를 좀 많이 했어.
나 지금,
손도 안 풀리고.
나, 나도 손 안 풀렸는데.
에헴.
아, 근데 이때 진짜 손 안 풀렸다.
어, 그래서, 놀 때 밥 먹고 뭐 할래?
몰라.
오락실?
지기?
오케이, 지지. 어, 그리고 저희 광고 하나만 주세요. <laughs> 언젠간. 광고 똑바로 애들이랑 해드릴게요. 유유.
우리 다, 우리, 우리 세 번째 영상은 소다팝 챌린지 추는 걸로 할까?
갑자기요? 나 소다팝 못 추는데요?
아니, 깨, 어, 로블록스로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쇼츠로 올려야지.
네.
반대로 소다팝!
아니죠. 그거 통째로 다 올려야죠.
예?
네.
아니, 하이라이트밖에 없어요, 그거 춤이.
네. 아니에요.
그걸 찾아서 주세요. <laughs> 예.
아, 네, 찾을게요.
지금 열심히 찾을, 찾을 거죠? 좋다.
네. 네.
그러면, 네 번째는 브레인롯? 번치기 할까요?
네, 그러죠.
백만 되면 뭐 할 거예요?
님, 뭐,
사실상 백만 될 리가 없지만.
만약에 되면 님 뭐 할 거예요?
저요? 자랑할 건데요?
친구들한테요?
네.
그럼 저도 자랑해요. 저 친, 어, 시우랑 같이, 어, 유랑요.
오? 어, 예? 예?
유, 아이, 시,
아까 잘못 말했죠?
어, 시우는 <laughs> 그 친구, 어, 다른 애입니다, 애.
예, 맞아요. 저희랑 같이 친구이네요.
맞아요.
같이 그냥 로블록스에서 게임하는.
아니, 그냥 로블록스 친구라고 보시면 돼요.
아, 맞아요.
이거 뭐하냐?
미안해.
자, 그러니까 그 다음 다섯 번째는 오비로 갈까요? 오비?
오비요?
네, 오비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어, 가보시죠.
오, 나쁘지 않게 가네요. <laughs> 왜 그래? 자, 나는 아직도 이, 나 왜 떠, 아이, 나 언제 떨어졌어? 아!
저저 겁나 못하노. 나,
어이, 넌 어디야?
나 지금 민트보다 더 두 번째.
예? 개빡치네?
오, 나 이제 회색.
헐. <laughs> 저, 우리 옆에서 헌트릭스 노래가 들려.
오, 진짠데?
진짜야. <laughs> 여러분들이 구독해주면 저희 죽을 것 같아요. 죽을 듯이 너무 좋아서 죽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딱 한 번만 믿고 눌러주세요.
맞아요. 구독, 구독, 좋아요 안 누르면
오백 대면 키운, 키운 에이, 아이, 아이, 뭐였더라? <laughs>
사십 문답?
네, 그래, 질문.
삼십 문답이가 사십 문답 좋아할게요.
네, 그거 하시다.
자, 자,
네.
시, 유 혼자 한답니다.
어, 손은 얼공한데요. 지금 해드릴까요? <laughs>
지금 언제요?
지금 합방하고 있잖아요.
죄송합니다.
아, 근데 저희는 사실 진짜 친구예요.
맞아요.
저 유가 섭외했고, 어, 저 혼자 있다가는 아무 말 없이 할 것 같아서 섭외했어요.
맞아요. 야, 그, 뭐, 그러, 어, 뭐, 그렇대요.
예. 곧 있으면은 끝나가는데? 저기요.
어, 사요나라 보쿠노 베이비 할게.
네, 잠시만요.
사요나라 보,
아직이에요, 아직. 제가 하라 할 때 하세요. 이제 온다, 이제 온다, 이제 온다.
사요나라 보쿠노 베이비.
이제 오고 있다.
어디 있어요?
저기 곧 있으면 오고 있어요.
오, 없는데요.
<laughs> 너무 알잖아.
<laughs> 왜 이제 생겼지?
<laughs> 소울씨 눈이 안 좋은 거예요.
아니, 제가,
자, 오늘, 어, 재밌게 한번 잼못타 해봤고요.
맞아요. 그래도 유 겁나 못하고요.
그리고 다음 영상에는 제가 바를 거고,
맞아. 어, 아니죠. 제, 아, 아, 라이벌이군요.
네.
라이벌요?
네.
음.
그리고 이제, 저희도, <clears throat> 마지막 인사할 때 다른 걸로 말해볼까요? 안, 안녕히 계세요 말고.
음. 소화!
님은, 님은 소화하고 전 호화할게요.
너 유, 님 유아하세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된대요.
하나, 둘, 셋.
소화!
이, 호화! 안녕히 계세요. 다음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